50대는 가장 많은 돈을 벌지만 가장 많은 지출이 나가는 시기입니다. 지금은 더 버는 시기가 아니라 흘러나가지 않게 막는 시기입니다. 첫째, 지출 흐름을 시각화하세요. 고정비, 변동비를 구분해보세요. 보이지 않으면 줄이지 못합니다. 둘째, 고수익보다 손실 방지. 50대 이후는 복구 시간이 짧습니다. 한 번의 손해가 노후 전체를 흔들 수 있습니다. 셋째, 자녀 지원은 선택입니다. 의무가 아닙니다. 내 노후는 누구도 대신하지 않습니다. 정해둔 한도 안에서 계획적으로 도우세요. 넷째, 보험은 5년마다 점검하세요. 과잉 보장은 돈 새는 구멍입니다. 내게 맞는 보장만 남겨두세요. 다섯째, 몸과 마음이 최고의 자산입니다. 건강을 잃으면 돈도 기회도 사라집니다. 외로우면 필요 없는 소비가 늘어납니다. 50대는 모든 게 늦은 나이가 아닙니다. 지금 당신의 자산을 지키는 법을 배울 가장 좋은 시기입니다. 위와 같은 쇼츠 동영상 제작 10분이면 뚝딱 만듭니다. 관심 있으신 분들은 제목 링크 걸어두었습니다.